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목적지 도착 후
현금으로 받아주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을 확인하시고 현금으로 받아주세요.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톡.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시작되면 운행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운행을 시작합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